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어, 간밤에 미 증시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되면서 약보합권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뭐, 그 내용을 보면은 제로금리 유지, 그리고 완전 고용 및 물가 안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그 속성에 대한 의문점이 제기가 되면서 미국 삼 대 지수 모두 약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 시장은 장 초반에 다소 밀렸지만요. 어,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좀 매수 전환을 하는 등 어떻게 보면 좀 상승폭을 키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최근에 보시면요, 코로나가 지속적으로 좀 이제 팬데믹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인도에서 뭐 십만 명 이상 확진자가 나오질 않나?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 어, 코로나 확진자가 칠백 명대 돌파를 하면서 다시금 백신 관련 기업들의 매수세 집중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고 있는 그런 유명한 증시 격언 중에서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이런 말을 모르시는 분들 거의 없을 겁니다. 그 격언에는, 어, 효율적인 시장 가설이 그대, 그대로 녹아 있는데요. 어, 전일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 이후에 좀 지지부진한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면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고 하는 그런 투-, 주식 투자 격언이 좀 떠올랐고요. 그다지 강한 흐름을 보여주, 보이고 있지 않은 우리 증시에서는요, 뉴스나 공시가 발표된다라고 해도 이를 이용해서 초과 수익률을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이미 주가에 먼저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오랜 기간 이를 한국 증시에서 경험한 투자자분들은 호재성 재료가 공시나 뉴스로 등장을 하게 되면 오히려 주가 반등을 노려서 차익 실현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쩌면 삼성전자의 전일 주가 부진은 이러한 맥락에서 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미리 주가에 선반영되었고 그 뉴스에 매도하는 학습 효과가 만들어낸 그런 단기적인 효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매번 급등주 올라타시고 뉴스에 사는 매매는 그만하시고요. 기다리는 매매를 통해서 뉴스에 팔 수 있는 그런 현명한 투자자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지니틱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니틱스 보겠습니다. 어, 지니틱스가 연초부터 좀 가파른 이제 상승세가 나온 이후에 조정 또한 좀 심하게 작용을 했지만 결국에 오늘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을 했는데요. 어, 지니틱스는 스마트폰과 웨어러블 기기에 탑재되는 터치 컨트롤러 아이씨 반도체, 스마트폰형 이제 auto focusing 드라이, 드라이브 아이씨 반도체, 또 웨어러블형 햅틱 아이씨 반도체 등을 설계하는 팹리스 기업이고요. 나이스의 자회사입니다. 어, 터치 컨트롤러 반도체는요, 지니틱스 매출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스마트폰 비, 비중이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웨어러블 비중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나 현재 삼성전자의 갤럭시 워치 시리즈와 중화권의 스마트워치에도 반도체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어, 세계적 웨어러블 아이씨 분야에서는 시장 점유율이 무려 칠십 퍼센트가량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한 가지 좀 리스크를 꼽자라고 하면 어, 지니틱스의 경우에는 자체 생산 시설이 없다는 점인데요. 올해는 특히나 이제 반도체 슈퍼 사이클과 함께 비용이 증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만약 파운드리 업체 측에서 좀 비용 증가를 요구를 한다라고 하면 어, 지니틱스에게는 단기 악재로 좀 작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지니틱스의 작년 실적을 한번 보면요. 어, 매출액은 좀 줄어들었고요. 순이익은 적자로 돌아선 만큼 아무리 향후 성장 기대감이 있, 있을지언정 단기 조정 또한 좀 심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요. 우선 오늘 급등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당선과 함께 스마트워치형 밴드를 보급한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지니틱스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차트 정배열 그려나가면서 좀 강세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은 어, 추세 돌파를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단기 손절 라인을 잡자고 하면은 한 사천백 원 라인, 사천백 원 라인에 좀 이탈 시에는 매도 혹은 비중 축소를 통해서 어, 수익을 한번 확정해 가 보시는 게 좋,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렇게 단기로 들어가서 혹여나 물리게 되면 중장기 투자가 되는 그런 어리석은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우리 시장 어, 수익 볼 종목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현명한 대응을 통해서 꾸준한 수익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저희 브이아이피 고객분들 역시나 뭐 작년에는 누구나 그렇듯이 이제 시장 너무 좋았죠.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저희도 큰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 올해 시장에서는 이제 단기 조정을 좀 감안을 하면서 이렇게 단기성 종목과 스윙 종목 위주의 매매를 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오십이 종목 수익 청산했고요. 단순 합산으로는 삼백사십사 퍼센트대, 계좌 대비해서는 삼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저희는 어저께 삼현철강 매수를 했는데요. 오로라, 어, 오로라 삼현철강 매도를 했는데요. 오늘 또 더 상승을 진행했지만 그만큼 저희는 한 종목 한 종목 대박 수익을 바라면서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요. 꾸준하게 이제 수익 청산을 하면서 계좌 사이즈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을 보면은 뭐 매일같이 급등하는 종목들이 올라타서 뭐 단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기 위해서 급등주 올라탔다가 하루아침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적인 그런 매매를 하고 계시는데요. 어, 지금 시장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매번 올라가는 종목들이 올라타고 뭐 뉴스에 따라 사는 그런 좀 어리석은 매매는 이제 중단하시고요. 어, 저희와 함께 좀 안정적인 매매, 잃지 않는 매매를 목표로 꾸준한 수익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브이아이피 가입을 좀 원하시면요, 어, 상단의 번호로 성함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좀 브이아이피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번호로 문자만 하나 성함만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매번 고민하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본업에 집중하시고 저는 제 본업인 주식에 집중을 하면서 서로 윈윈하는 그런 한번 역, 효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이니까요. 뭐 여타 유사 투자 자문업체 가서 뭐 몇백만 원씩 하는 그런 가입비 내시면서 손실 키우면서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단기간에 대박 수익은 아닐지언정 현실적인 수익률 보답 드릴 자신 있으니까요. 어, 저희한테 좀 상담 받아가면서 뭐 향후 방향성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니틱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